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육군에는 이른바 병과번호, 즉 주특기 번호가 있습니다. 가령 111은 보병이고 241은 병참 병과 중 수송병과입니다. 저희 병과번호는 900이었는데 일반 행정으로 저희 보직은 중대 행정병이었습니다. 보트 1부터 10으로 시작되는 병과를 구분하는 중요한 이유는 전쟁을 수행함에 있어 직접 총을 들고 맞붙어 싸우는 군인인 보병만으로는 싸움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보병, 병참, 통신, 포병, 행정에 이르기까지 각자의 보직과 역할에 따라 임무에 최선을 다하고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최고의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보병이 포를 다룬다든지 행정병이 유사시가 아님에도 기관총을 다룬다든지 하면 최강의 전투력을 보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군대만의 상황은 아니죠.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공동체가 공동체에 주어진 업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각자가 맡고 있는 업무의 전문가가 되어 남의 업무에 기웃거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업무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성막을 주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그동안에는 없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각종 우상의 신전은 즐비했지만 정작 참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아브라함과의 약속대로 그의 후손으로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주시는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울러 그 성막을 담당할 사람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집안의 장자를 대신하는 레위 족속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성막을 담당할 때에도 아무나 맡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질서와 조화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러기에 족속에 따라 각기 맡을 사명을 알려주시죠. 야곱의 세 번째 아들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고핫과 게르손과 므라리입니다. 이 세 아들의 후손들에게 각각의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먼저 고핫 자손에게는 가장 소중한 지성소와 성소의 성물을 담당하게 했습니다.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멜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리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성막의 덮개와 휘장, 문장들을 맡기셨습니다. 또한 므라리 자손에게는 성막의 널판과 기둥 등을 맡기시고 책임지게 하셨죠. 아울러 고핫 자손의 모든 일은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이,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의 일은 다른 아들인 이다말이 총책임을 맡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자손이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사명을 감당할 때에도 이처럼 서로가 짐을 나누어주고 각자의 책임을 다하게 하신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성도들이 모임인 교회는 모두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전하며 이웃을 사랑으로 돕고 성도 간에 서로 사랑으로 교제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어느 한 사람의 힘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담임 목사가 교회 리더라고 그만의 능력과 수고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이 각자가 자신의 교회를 책임진 성도라는 거룩한 책임감으로 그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할 때, 그런 이들이 많아질 때 그 교회는 부흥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입니다. 바이러스로 인해 이번 설도 작년과 같이 어렵게 보내고 계시죠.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덕담도 나누고 서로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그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시 주님께 나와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주님의 교회를 굳건하게 세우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설날 아침입니다. 오늘 즐거운 명절에 좋은 시간 많이 갖게 하시고 사랑을 듬뿍 주고받으며 주의 사랑도 주의 복음도 나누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도 사랑하오.